네, 안녕하세요. 파이널판타지 크리에이터 홍타몽입니다. 어, 이제 오늘 십칠 시 이후로 이제 DEUS EX raid 이벤트가 이제 진행이 되었는데, 어, 보상 아이템이랑 이제 보스 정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그 공식 카페도 등록이 되어 있는데 아이템에 대한 정확한 정보랑 이런 것들이 담겨 있지 않아서 네, 위키로 영어로 되어 있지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개인 이제 보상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 건데, 요거는 이제 개인 달성 보상으로 이제 얻을 수 있는 거고, 네, 그래서 이제 확인하셔야 될 게 이제 레어 소환 티켓이랑 그 다음에 레시피와 그 다음에 사성 소환 티켓, 그 다음에 모그리를 네, 참고하셔서 네, 얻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포트도 있네요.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랭킹으로 이제 얻을 수 있는 거는 네, 일 등이 오성 트러스트 모그리 사성짜리, 아, 네 개, 오성 모그리를 네 개, 그 다음에 레어 소환 티켓 열 개고요. 저는 항상 근데 만위에서 삼만위 요게 해당이 돼서 사성 모그리 하나랑 그 다음에 레어 소환 티켓 세 개 이렇게 얻어갔습니다. 그래서 네, 자신이 포함한 랭킹을 보면서 아, 요거를 내가 획득할 수 있겠구나라는 걸 이제 짐작하실 수 있으니까요. 어, 네. 솔직히 만위권 위로 올라가려면 음, 체력을, 그러니까 그 라피스를 소비해가지고 구슬을 충전해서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렇게까지는 하고 싶지 않아서. 그 다음에 이제 얻을 수 있는 레시피로 이제 제작할 수 있는 무기인데, 라틴어, 아, 라틴어는 아니고 뭐 포르투갈어인지 스페인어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읽기가 좀 어려운 총이네요. 공격력 십이고 그 다음에 번개 속성, 그 다음에 머신 킬러 플러스라서 이제 칠십오 퍼센트 데미지가 들어가게 됩니다. 기계형 마블에. 그 다음에 양손잡이 무기라서 네, 데미지 범위가 백삼십 퍼센트에서 백칠십 퍼센트, 그 다음에 정확도가 육십 퍼센트가 증가한다고 되어 있네요. 필요한 재료로는 나노 시드 육십 개, 그 다음에 nano shred 팔십 개, 그 다음에 나노 크리스탈 육십 개가 필요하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엠피 grenade, 투척 무기인데 공격력 사십오에, 그 다음에 특수 어빌리티는 이엠피라는 스킬인데 일 턴 동안 사용자에게 어, 기계형 물, 마물에 대해서 데미지 백 퍼센트 증-, 추가 효과가 있고, 그 다음에 고정 데미지를 한 명의 적에게 일 배율 입힌다고 되는데, 물음표로 오게 되면 네, 고정 데미지라고 나와 있습니다. 물리 데미지를 통한 고정 데미지고, 그래서 일 배율이라서 음, 요건 한번 만들어봐서 한번 써봐야겠네요. 좋은지 안 좋은지를. 그 다음에 필요한 재료로는 nano seed 삼십 개, nano shard 삼십 개, 그다음에 nano crystal 사십 개가 필요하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총계열 무기인 지팔십칠 엠에스지엘인데 불속성을 가지고 있고 공격력 백, 그 다음에 양손 무기라서 위에 있는 에스오더블유 총계열 무기와 마찬가지로 범위, 데미지 범위가 백삼십 퍼센트에서 백칠십 퍼센트고 그 다음에 정확도가 육십 퍼센트 상승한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필요한 재료로는 nano seed 팔십 개, 그 다음에 nano shard 팔십 개, 그 다음에 nano crystal 구십 개, 그리고 nano core라는 특수 아이템이 필요한데, nano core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위에 개인 보상을 보게 되시면 nano core가 어딨냐, 거의 끝에쯤에 이-, 있던데, 아 여기네. 이십, 백, 천, 만, 십만, 백만, 백사십만 포인트를 획득을 하게 되면 nano core를 얻게 돼서 네, 지팔십칠 엠에스지엘 아이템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nuke virus software, 요거는 이제 장신구 계열인데 방어력 십오에 그 다음에 nuke virus software라는 이제 무-, 기계형 마물의 물리 데미지 이십오 퍼센트 추가 효과가 있는, 음, 이십오 퍼센트라서 음, 만약 기계 킬러가 정 없다고 하신다면은 이렇게 뭐 기계 보스를 잡으러 가셨는데 음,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공격력도 그렇게 낮은 편도 아니고. 그 다음에 필요한 재료로는 nano seed 구십 개, 그 다음에 nano shard 육십 개, nano crystal 팔십 개가 필요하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타이탄, 방, 어, 방패같이 생겼는데 액세서리네요. 장신구 계열 쪽이고 방어력 오에 그 다음에 에이치피 십 퍼센트, 마력 이십 퍼센트 증가 효과가 있습니다. 어, 어, 요건 좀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. 에이치피, 이제 마력 딜러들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피가 그렇게 높지 않은 친구들이 많은데 에이치피 십 퍼센트가 붙어서 네, 마력도 이십 퍼센트로 나쁘지도 않은 것 같고, 그리고 방패 계열도 아니고 장신구 계열이라서 네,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nano seed 이십 개, nano shard 사십 개, nano crystal 이십 개가 필요하다고 하네요. 그 다음에 소음기를 장착한 유에스피 이제 권총 계열 무기인데 제니스 지에이피 공격력 삼십의 번개 속성이고 네, 마비를 팔십 퍼센트 확률로 부여한다고 되어 있네요. 어, 결투장에서는 좀 잘 쓰일 것 같습니다. 마비가 팔십 퍼센트 확률로 이제 걸게 되니까 네, nano seed 사십 개, nano shard 이십 개, nano crystal 열 개로서 재료, 재료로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네요.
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Raid Summon. 이제 그 레이드 이벤트 그 코인, 코인을 모아서 이제 만 개를 모아서 이제 만 개에서 summon을 할 수 있는데, 뭐 천 개에서도 할 수 있긴 한데 만 개를 모아서 하는 걸 추천드릴게요. 그래야지 이제 추가적으로도 얻을 수 있고, 네. 천 개를 열 번 까는 것보다 만, 만 개를 투자해서 한 번을 그냥 한 번에 까는 게 낫죠. 그 다음에 드랍 유닛으로는 킹 길 스내퍼랑 길 스내퍼 패밀리. 아, 요거는 이제, 이제 요런, 그러니까 캐릭터가 아니라 요번에 그 피거 소환이 이루어지는 캐릭터들의 이제 트러스트 마스터 전용 이제 트러스트 마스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전용 트러스트 마스터 아이템이 이렇게, 어, 드랍이 된다고 하네요. 그 다음에 재료로는 네, 아까 그 위에 쓰이게 되는 재료들이 나오게 되고, 이제 울트라 레어가 있는데 일성 트러스트 모그리 일 퍼센트가 올라가는, 그 다음에 사성 모그리 오 퍼센트가 올라가는, 그 다음에 십 퍼센트가 올라가게 되는 오성 모그리, 그리고 사성 확정 티켓도 있네요. 근데 여태까지 사성 확정 티켓을 먹어본 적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오성 트러스트 모그리는 좀 먹어봤었는데 운이 좋게도 제가 가장 필요한 건 지금 사성 확정 티켓이긴 한데, 네. 그 다음에 이제 보스 정보를 보게 되면, 네, 사진은 안 나와있네요. 사진은 이제 왼쪽에 사진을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인간형에다가 기기형이네요. 그래서 인간 킬러랑 그 다음에 기기 킬러를 같이 데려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피는, 에이치피는 이제 이십, 백, 천, 만, 십만, 백만, 사백오십만으로 그렇게 높지도 않고, 엠피도, 그리고 이제 상대 보니까 네, 레이드 이벤트가 뭐 그렇게 막 고난도 퀘스트가 아니라서, 네, 체인으로 체인 딜러 두 명만 제대로만 있어도 그 디버프를 해주고 하면은 금방 잡더라고요. 네, 이제 주, 이제 주목할 점은 속성 저항이 이제 칠십 퍼센트 번개 속성에 대해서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가 있다는 점을 감안하셔서, 네, 번개 속성으로 후드를 패면 될 것 같습니다. 상태 이상은 이제 뭐 당연히 보스몹이니까 다 있고, 그 다음에 모든 스탯에 디버프가 가능해서, 근데 솔직히 공격력 마력은 디버프 할 필요가 없어요. 그냥 방어력이랑 정신력을 깎아서 번개 속성으로 물리 공격이 됐든 마법 공격이 됐든 후드를 패면 일 턴에 정리가 가능하니까, 네, 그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뭐 굳이 뭐 요거는 환수 삼성이나 뭐 공략이나 이런 거가 필요 없고 그냥 어떤 보상들이 있는지 그것만 체크하셔서 열심히 레이드 이벤트에 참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 DEUS EX 레이드 이벤트 보상과 그 다음에 보스몹 정보, 그 다음에 보상 체계에 대해서, 그리고 한정 장비들에 대해서 알아본 그리고 동탕이었습니다. 다들 어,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. 뿅.